아, 나는 이제 청주에서 시내버스를 몇 번 타봤죠. 어, 시내버스를 못 타는 바보예요. 근데 평택에서 어, 그 평택항 국제터미널을 가는데 이 반대에서 타가지고 다시 내려가지고 이제 길 건너와서 이제 평택에서, 평택시에서 기다립니다.
잠시 후
버스 못 타는 바보예요. 그 인생은 계속 배워가는데, 음, 아, 내가 어려운 문제가 생겼는데 나를 그 물류에, 물류를 주는 그 사장님이 있습니다. 육십이 세 여자인데, 아, 내가 어려움이 생기니까 참 그 예수를 안 믿는데 나를 위해서 간절한 기도를 하더라고요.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, 어, 순수한 기도를, 어, 들어주시겠죠. 이분은 전혀 예수 믿지 않는데, 어, 기도를 나를 위해서, 어, 함께 내가 이제 여기서 일이 안 되면 평택을 떠나야 되니까 그게 아쉬워 가지고 진짜 간절한 기도를 해주더라고요.
천이백십이 번 버스가 잠시 후
음, 그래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 이렇게 하라 했어요. 진짜 그 기도 모습이 간절한 기도 같아요. 제가 감사하죠. 음, 세상에는 참 많은 갈등이 있습니다. 갈등은 칡갈자와 등나무 등 자로 되어 있죠.
천구백이십 번 버스가 잠시 후 예정
갈등이란 칡과 등나무 같다는 말입니다. 칡은 다른 나무를 오른쪽으로 돌면서 타, 타고 올라갑니다. 반면 등나무 왼쪽으로 돌며 올라가죠. 그래서 칡, 칡과 등나무가 함께 자라며 뒤엉켜 버립니다.
천구백이십 번 버스가 잠시 후
이렇게 서로 다른 것을 적대하며 충돌하는 것이 갈등입니다. 지금 이스라엘과 하마스의 전쟁으로 많은 사람이 고통당하고 있습니다. 이 참혹한 전쟁의 밑바닥에 유대교와 이슬람의 뿌리, 깊, 뿌리 깊은 갈등이 있죠.
버스가
그런데 그들은, 그들에게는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. 그들은 각각 자신들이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여긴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그들이 모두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면 그들은 한 핏줄이요 형제 자매가 되는 것이 아닙니까? 사실 근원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사람은 누구나, 세계의 모든 사람은 아담, 아담의 자손이요 형제 자매입니다. 형제 자매는 어떻게 살아야 할까요? 시편 시인은 이렇게 노래했습니다. 그 얼마나 아름답고 즐거운가.
형제자매가 어울려서 함께 사는 모습, 전쟁으로 고통당하는 형제자매들에게 그리스도의 평화가 오기를 빕니다.